Make over, make into, make up. 이번 영상이 끝나면 이 구동사들은 여러분의 것이 됩니다. 먼저 make over입니다. Make over는 주로 다른 모습이나 용도를 위해 어떤 사람이나 대상을 고치다, 바꾸다 라는 의미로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됩니다. Over는 어떤 대상을 덮으면서 위에 있는 것을 표현하면서 그 대상이 특정 수준에 있을 때 그 위로 넘어가면서 그 수준 이상을 표현하는 부사나 전치사 형태로 다양하게 사용되죠. 시간 되시면 over를 제대로 알기 영상 봐주시면 더 좋습니다. 어떤 사람이 있는데 특정 부분이나 전체적인 모습 자체를 새롭게 make, 만드는데 over, 기존의 모습 위에 덮어서 또 기존의 모습이 갖는 수준을 넘어서서 만들면서 가볍게 모습을 꾸미고 바꾸는 것부터 완전히 새 단장하는 모습까지를 그릴 수 있게 됩니다. 이 그림을 어떤 허름한 장소를 새 단장하는 것으로 적용시키면서 사람뿐만 아닌 여러 대상을 make over 할 수 있게 되고 그 활용 범위가 더 넓어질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Make와 over를 붙여서 단장, 변신, 변모라는 명사로도 자주 사용된다는 것도 참고해 주시고 바로 예문 연습해 보겠습니다. 구두 뒤축이 닳았네. 고쳐야 할 것 같은데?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 네. The heels of your shoes are worn down. I think you should make over the heels. 구두 뒤축이 닳았네. The heels of your shoes are worn down. 그 뒤축을 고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I think you should make over the heels. 여기서는 수선이 될 수도 있고 아예 뒤축을 가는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The heels of your shoes are worn down. I think you should make over the heels. 전문가들이 제니퍼를 완전히 새롭게 꾸며주었고 난 거의 그녀를 못 알아봤다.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 네. The specialists completely made over Jennifer and I could hardly recognize her. 그 전문가들이 제니퍼를 완전히 새롭게 꾸며주었다. The specialists completely made over Jennifer. 그랬더니요. And I could hardly recognize her. 난 거의 못 알아봤죠. 그럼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네. The specialist completely made over Jennifer and I could hardly recognize her. 난 항상 나의 사무실을 꾸미고 싶어 해왔어. 그거 도와줄 수 있을까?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
네. I have always wanted to make over my office. Can you help me with that? 난 예전부터 항상 원했었다. I have always wanted. 뭐 하는 걸요? To make over my office. 나의 사무실을 꾸미는 것을요. 혼자서는 버거울 것 같아서 어떻게 하죠? Can you help me with that? 친구에게 도움을 요청하네요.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네. I have always wanted to make over my office. Can you help me with that? 다음은 make into입니다. Make into는 보통 make 무언가를 into 무언가로의 형태로 쓰이면서 무엇을 무엇으로 만들다, 개조하다 라는 의미로 다양한 문장에 활용됩니다. Into는 어떤 주체가 특정 범위나 특성 속 안으로 이동하거나 속하거나 변하는 느낌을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역시 시간 되시면 into 제대로 알기 확인해 주세요. 딸기 한 상자를 선물 받았는데 다 못 먹은 상태에서 물러지면서 make, 딸기로 무언가를 만드는데 into, 설탕을 넣고 끓여서 맛있는 잼의 형태로 만드는 것으로 make into의 느낌을 그릴 수 있습니다. 꼭 음식 재료를 가공하는 것 외에도 물건, 장소, 가끔씩 사람에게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으니까 예문 연습하면서 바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우리는 사무실을 오늘 밤을 위한 파티 장소로 만들어야 한다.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 네. We need to make our office into a party place for tonight. 우리는 사무실을 파티 장소로 만들어야 한다. We need to make our office into a party place. 뭘 위해서요? For tonight. 오늘 밤 열릴 파티를 위해서요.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네. We need to make our office into a party place for tonight. 그녀는 나에게 어떻게 우유를 아이스크림으로 만드는지를 가르쳐줬다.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 네. She taught me how to make milk into ice cream. 그녀는 나에게 가르쳐줬다. She taught me. 뭐를요? How to make milk into ice cream. 어떻게 우유를 아이스크림으로 만드는지를요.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네. She taught me how to make milk into ice cream. 그들은 의도적으로 나를 영웅으로 만들었다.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 네. They intentionally made me into a hero. 이건 바로 다시 해보실까요?
네. They intentionally made me into a hero. 다음은 make up입니다. Make up은 단독으로도 특정 전치사를 추가해서도 다양하게 활용되는데 오늘은 마음 등을 정하다, 이야기 등을 꾸며내다 라는 의미만을 집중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Up은 위쪽으로 상향하면서 수준이 점점 상승하고 정해진 한도까지 상승하여 완전해지는 느낌까지 갖는다고 했습니다. 시간 되실 때 up 제대로 알기 편도 확인해 주시고요. 어떤 결정이 필요한 상황에서 주체가 특정한 방향으로 make, 마음의 구조를 만드는데 up, 애매하게 만드는 것이 아닌 완전한 수준으로 만들면서 마음을 정하다라는 의미를 그릴 수 있게 됩니다. 이 그림을 어떤 대화로 가져가서 대화를 흥미롭게 만들기 위해 있지도 않은 이야기를 make, 만드는데 어설프게 만들어서 금방 티가 나면 안 되니까 up, 진짜처럼 완전히 꾸며서 만드는 그림으로 이야기를 꾸며내는 그림도 그릴 수 있습니다. 그럼 예문으로 연습해 보겠습니다. 언제 새로운 직업을 구해야겠다고 마음을 정한 거야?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 네. When did you make up your mind to get a new job? 언제 마음을 정했어? When did you make up your mind? 뭐 하기 위한 마음이요? To get a new job. 새로운 직업을 구하기 위한 마음이죠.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네. When did you make up your mind to get a new job? 그는 보통 대화가 지루해질 때 이야기를 지어낸다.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 네. He usually makes up a story when conversation gets boring. 그는 보통 이야기를 지어낸다. He usually makes up a story. 언제요? When conversation gets boring. 대화가 지루해질 때죠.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네. He usually makes up a story when conversation gets boring. 내가 그녀에게 3일을 줬음에도 그녀는 아직 마음을 정하지 못했다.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 네. Although I gave her 3 days, she hasn't made up her mind yet. 내가 그녀에게 3일을 줬음에도 although I gave her 3 days, 어떻게 되었나요? She hasn't made up her mind yet. 그녀는 아직 그녀의 마음을 못 정했네요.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도 못 정한 것이기 때문에 현재 완료를 사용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네. Although I gave her 3 days, she hasn't made up her mind yet. Make up with, make up for, make up to. 이번 영상이 끝나면 이 구동사들은 여러분의 것이 됩니다.
먼저 make up with someone입니다. Make up with는 뒤에 사람이 나와서 누군가와 화해하다 라는 의미로 다양한 문장에서 사용됩니다. 어떤 관계가 틀어져 있는 것을 make, 다시 원래대로 만드는데 up, 대충 하는 것이 아닌 다시 관계가 어긋나지 않게 완전히 만들게 되는 상황에서 with, 혼자 하는 것이 아닌 그 화해의 대상과 함께 관계를 원래대로 만드는 것으로 화해하다라는 의미를 그릴 수 있습니다. 사실 make up의 여러 가지 의미 중 화해하다라는 의미가 있지만 with someone이 더해져서 더욱 그 의미를 선명하게 하는 것이죠. 그럼 익숙해지기 위해서 예문 연습해 보겠습니다. 친구랑 화해했어요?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 네. Have you made up with your friend? 과거의 어느 시점에 화해를 해서 지금은 사이가 좋아졌는지를 묻는 것이라면 단순 과거 질문보다는 현재 완료 질문이 좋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네. Have you made up with your friend? 네가 그와 어떻게 화해해야 하는지 아는 것 같지 않은데? 즉, 모르는 것 같다는 말이죠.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 네. I don't think you know how to make up with him. 난 네가 안다고 생각하지 않아. I don't think you know. 뭐를요? How to make up with him. 어떻게 그와 화해해야 할지를요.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네. I don't think you know how to make up with him. 그는 그녀와 화해하려고 노력해왔지만 그녀는 계속 그를 피하고 있다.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 네. He has been trying to make up with her, but she keeps avoiding him. 그는 그녀와 화해하려고 노력해왔다. He has been trying to make up with her. 그런데요. But she keeps avoiding him. 그녀는 그를 계속 피하고 있네요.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네. He has been trying to make up with her, but she keeps avoiding him. 다음은 make up for something입니다. Make up for는 for 뒤에 나오는 손실, 잘못된 상황 등을 보상하다, 만회하다 라는 의미로 역시 다양한 문장에서 활용됩니다. 회사가 잠깐의 이미지 실추로 인한 사업상의 손실을 make, 상쇄시키기 위해 열심히 좋은 방향으로 사업을 만들어 가는데 up, 역시 대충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완전히 손실을 메우게 되는 상황에서 for, 이 과정에 가지고 있는 노력이 향하는 것, 즉 목적이 이미 발생했던 손실로 향하면서 결국 손실을 보상, 보전하고 만회하는 의미까지 그릴 수 있게 됩니다. For 제대로 알기 편 시간 되실 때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바로 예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내가 허비한 시간을 보전할 수 있을까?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
네. How can I make up for lost time? Lost time은 잃어버린 시간으로 어떤 것을 하지 않고 있으므로 허비된 시간을 말합니다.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네. How can I make up for lost time? 난 내 실수들을 만회하기 위해 모든 걸 다 할 것이다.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 네. I will do everything to make up for my mistakes. 난 모든 걸 다 할 것이다. I will do everything. 왜요? To make up for my mistakes. 내 실수들을 만회하기 위해서죠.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네. I will do everything to make up for my mistakes. 우리는 어떻게 그 손해를 보전할지를 논의하기 위해 회의를 해야 할 필요가 있다. 좀 길지만 영어로 한번 시도해 보실까요? 네. We need to have a meeting to discuss how to make up for the loss. 우리는 회의를 할 필요가 있다. We need to have a meeting. 뭐 하기 위해서요? To discuss how to make up for the loss. 어떻게 그 손해를 보전할지를 논의하기 위해서요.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네. We need to have a meeting to discuss how to make up for the loss. 다음은 make up to someone입니다. Make up to는 방금 알아봤던 make up for와 연계하여 어떤 잘못된 상황이나 손해에 대한 보상이나 보전의 대상을 넣어서 누구에게 보상하다라는 의미로 사용되기도 하고, 그냥 make up to 자체로 누군가에게 아부하다, 아첨하다라는 의미로도 사용됩니다. 먼저 보상하다로 될 경우에 보통 make up to someone for something의 형태로 사용한다는 것 알아두시고 아부하다를 그려보겠습니다. 회사 내에서 잘 보여야 하는 상사가 있어서 make, 상사가 좋아할 만한 멘트나 상황을 만드는데 up, 역시 어설프면 안 되기 때문에 상사가 완전히 좋아할 수 있도록 만드는데 to, 쌍방향이 아닌 상사에게로의 일방적인 방향을 가지면서 아부, 아첨하다라는 의미를 그립니다. 처음에 알아봤던 화해하다는 같이 함께 만들어가도록 with와 함께 했지만 여기서는 한 방향인 to가 쓰였기 때문에 그 의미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었습니다. 그럼 예문 해보겠습니다. 그 손상에 대해 제가 당신에게 보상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 네. Is there anything I can make up to you for the damage? 어떤 게 있을까요? Is there anything? 뭐가 있어요? I can make up to you for the damage. 그 손상에 대해 제가 당신에게 보상할 수 있는 것이요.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네. Is there anything I can make up to you for the damage? 난 당신이 나에게 아부 떠는 걸 바란 적이 결코 없어요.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 네. I've never wanted you to make up to me. 난 결코 바란 적이 없어요. I've never wanted. 뭐를요? You to make up to me. 당신이 나에게 아부 떠는 걸요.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네. I've never wanted you to make up to me. 데이빗은 항상 상사에게 아부를 떨어요. 그리고 상당히 짜증나는 일이죠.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 네. David always makes up to the boss, and it is quite annoying. 데이빗은 항상 상사에게 아부를 떤다. David always makes up to the boss. 그리고요. And it is quite annoying. 지켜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상당히 짜증나는 일이겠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David always makes up to the boss, and it is quite annoying. 네. make와 함께하는 구동사 2편을 통해 재미있게 구동사들을 그리셨길 바라고 다음 구동사 편도 함께 해주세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